안녕하세요. 리뷰스타입니다. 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어제 밤에 제 몸무게랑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무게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48.95. 몸무게가 100g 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떻게 살이 더 쪄있죠? 어제 붓기 빼는 한혜연 추천의 다이어트 보조제도 먹었는데 너무 우울하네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어제 9시 넘어서 밥 한 그릇을 막 고추장 참치에 비벼 급하게 먹고 바로 잠든 게 이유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도 1일 1식 했는데 몸무게가 이렇게 늘어나 있다면 너무 슬픈 현실이죠. 필라테스까지 갔다 왔는데 이번 주에 술 약속도 있어가지고 지금 몸무게를 초반에 유지시켜놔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저칼로리의 음식으로 적게 먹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내일 술 약속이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먹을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네, 지금 막 필라테스 끝나고 나왔는데요. 정말 선생님한테 개욕할 뻔. 오늘 너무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특히나 힘든 날이 있어요. 정말 죽을 만큼 힘든 날이 있는데 어쩌겠어요. 몸매를 유지해야 되니까. 다이어트는 365일 하는 거니까. 정말 시작과 동시에 정말 힘든 동작을 계속 시키셔가지고 중간에 포기하고 뛰쳐나올 뻔했는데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그래도 50분을 꽉 채웠습니다. 버티고 버틴 날 아주 칭찬하면서 이제 집에 가서 계속 편안한 꿀 같은 힐링 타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기나긴 하루가 끝났습니다. 사실 오늘 스케줄이 엄청 빡빡한 날이었거든요. 근데 할 수 있을 줄 알았죠. 복직하고 좀 스케줄적으로 일적인 스케줄로 가장 빡빡한 날이었는데 이전에도 해왔던 일이고 수년간 해왔었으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나이는 못 속이나 봐요. 앞자리 수가 4로 바뀌는 순간 체력도 많이 딸리고 일도 막 쫓아다니기 너무 버겁고 그래서 오늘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필라테스 가보겠다고 내일 또 술 약속이 있어서 좀 많이 먹을 것 같아가지고 몸무게 유지를 좀 해놓던지 아니면 47kg 저번에 나왔던 몸무게대로 좀 만들어 놓으면 어제 좀 폭식을 하고 많은 알코올을 섭취를 해도 제 몸무게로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운동을 강행을 했는데 정말 진짜 토 나올 정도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꽤 지금 몇 달 동안 운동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 가장 힘들었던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집에 와서는 남편님께서 오리고기를 구워 놓으셔가지고 한잔 하자고 했는데 운동 가기 전에는 분명 한잔을 할 생각이었으나 운동 갔다 와서는 도저히 못 먹겠어서 속 좀 달래주려고 아니면 잠을 속 좀 달래줄 겸 그리고 잠도 푹 잘 겸 해서 배고플 때마다 먹어주고 있는 다이어트 라면을 하나 먹어주었습니다. 사실 제가 먹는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한다고 하면서 계속 먹는 영상을, 식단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먹는 영상을 진짜 많이 찍었는데 어떤 분께서 푸드파이터 못지않게 잘 먹는다고 맛집 포스팅을 계속 해보면 어떻겠냐고 하시던데, 네, 제가 진짜 잘 먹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건강하게 술을 먹기 위해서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건강하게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려고 운동도 하고 있는 중이지요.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지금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단으로 살을 빼왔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유튜브를 시작을 했지요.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더 많이 잘 먹는 모습을 맛집 포스팅으로 보여드릴 기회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 라면을 먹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얼굴이 부을 걸 걱정하여 한혜연이 추천하는 세리원 나이트, 오늘은 면을 먹고 바로 잘 건데 제발 이게 제 몸속에서 제 할 일을 다 해주길 바라면서 밥 다 먹고 누들을 한 그릇, 다이어트 누들을 한 그릇 다 먹고 제 몸무게가 49.50인데 필라테스 끝나고는 48.8이었는데 밥을 누들을 먹어줬더니, 라면을 먹어줬더니 49.5. 몸무게 유지하는 데는 48kg대로 유지하는 데는 실패. 그리고 내일은 술 약속이 있으니까 더 먹어서 또 앞자리 5를 보게 되지 않을까 싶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폭식을 한 다음에는 또 다시 몸무게를 제때로 빨리 돌려놓으면 되니까 걱정은 하지 않고, 오늘은 일단 너무너무 피곤하니까 바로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입니다.